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또한 사랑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따라 오늘도 힘 얻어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섣부른 판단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축구 경기가 있었습니다. 며칠 전이죠. 한중전이 있었는데요. 축구 경기를 하다 보면 우리가 이번 한중전을 되게 재밌게 잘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전 기억을 좀 돌이켜 보면 전반전을 보다가 한 골, 두 골, 세 골이 우리 쪽에서 넣는 것이 아니라 중국에서 넣게 되면 이 전반전만 보고 그 다음에 후반전은 대부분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점수차가 벌어졌기 때문에 아, 경기가 끝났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우리는 그 판단에 의해서 이제 대부분의 모습을 보면 경기를 보지 않게 되죠. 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미 끝났다라는 판단을 우리가 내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경기들 과정에 있죠. 그 과정에 있겠지만 그 과정 속에서 이거는 절대로 벌어지지 않는, 다시금 뒤집어지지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우리에게 생기면 우리는 곧바로 판단하게 되고 그 판단의 결과를 우리가 드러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와서요, 우리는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 이 욥기의 말씀은 어찌 보면 계속적으로 반복적인 구조입니다. 욥이 계속해서 고난을 당하고 그에게 있어서 어려움이 주어지는데 친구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찾아오면서 그에게 너의 죄로 인하여서 너가 잘못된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너에게 벌을 주셨다라고 계속해서 얘기하는 부분들이 등장을 합니다. 물론 이 강조점, 이 계속해서 동일한 내용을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은 강조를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그 고난 가운데서도 욥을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동일하게 주어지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18장 1절에 와서 보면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라고 얘기합니다. 이 빌닷의 얘기는 두 번째 얘기인데요. 우리가 8장에 가서 보면 이 빌닷이 이미 8장에 욥에게 그 너의 죄로 인하여서 고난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8장과 18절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냐면 8장은 어찌 보면 조금 긍휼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좀 안타깝다. 너에게 주어진 이 고난 너무나 안타깝다라는 내용이 주어지는데 18절에 와서 이제 욥을 바라보는 빌닷의 시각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냐면 그에게 있어서 어찌 보면 긍휼은 사라지고요. 이미 이 욥이라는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고난을 부정하는 사람. 어찌 보면 자신에게 주어진 것들을 온전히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으로 이미 이 빌닷의 어투는 비난하는 어투로 바뀌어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빌닷은 이미 판단이 끝났습니다.
이 욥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안에 보여지는 것이 자신의 죄를 부정하는 사람으로 이미 판단이 끝났다는 거죠. 오늘 말씀의 4절 말씀인데요. 4절 말씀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울분을 터뜨리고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여기서 보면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너가 너의 죄로 인해서 주어진 그 고난 가운데 더 깊은 수렁으로 나아가는 사람. 어찌 보면 너에게 있어서 모든 고난은 너를 통해 주어진 것을 너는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구나. 너의 모든 것들은 이제 끝이 났구나. 너가 갈 때까지 갔구나. 라고 이미 욥에 대한 판단이 끝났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였고 그에게 주어진 고난이 분명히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알았던 이 빌닷의 어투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미 판단은 그에게 있어서 끝이 났어요. 욥은 단지 죄인입니다. 그리고 죄인으로서 자신의 것을 부정하는 사람으로 이미 그에 대한 판단이 끝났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아니, 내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주어진 그 고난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어떠한 생각을 할까가 오늘의 궁금증으로 다가왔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리면 혹 우리에게는 질병이 찾아올 때가 있죠. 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고난들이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안 좋은 일도 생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내용들을 나 혼자 견디지 못하니까 우리가 많은 성도들 아니면 믿음에 함께 길을 걸어가는 신앙인들에게 내가 이러한 어려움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죠. 그러면 그 얘기를 했을 때 그들은 우리를 어떻게 판단할까요? 신앙의 자리에서 우리가 꿋꿋이 걸어간다 할지라도 그 모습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너가 너무나 잘했지만 하나님이 너에게 고난은 주시는 거야 라고 판단을 할까요? 아니면 반대로 죄를 지었으니까 너에게 주어진 고난이지 라고 이야기할까요? 우리는 가끔 너무나 섣부르게 판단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단지 판단할 때가 있죠. 예를 들어보죠. 우리는 우리 교회는 수많은 곳에 선교를 합니다. 특히 우리 온사랑교회는 창의적 선교 지역에 많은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한 선교사님이 잘 사역을 하시다가 쫓겨났습니다. 쫓겨나셨는데 쫓겨나신 이유가 열심히 선교 사역을 한다는 게 발각되어서 쫓겨났다면 누구도 비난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잘 하시다가 잠깐 비자 갱신하러 들어와서 비자를 갱신해요. 분명히 잘 이루어질 것 같이 잘 가정적으로 이루어지다가 갑자기 갱신이 안 돼요.
이 사람이 선교사인지 선교사가 아닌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갱신이 안 돼요. 그리고 더 이상 그 선교지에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우리는 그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너가 어떠한 잘못을 한 거 아니야? 분명히 사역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 멈춤이 생겼을 때 우리는 어떻게 그들을 판단하냐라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섣부른 판단을 하고 그에게 죄가 있음을 얘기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죠. 바울도 열심히 사역을 했습니다. 선교 여행을 떠나서 하나님의 교회를 열심히 세워갔고, 그는 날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진 것에 다시 한번 방문하여서 그들을 돌아보기를 원했습니다. 심지어는 그는 아시아 지역을 가고 싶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게 뭐냐면 막는 거예요. 사도행전 16장 6절에 가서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바울은 분명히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막으세요. 7절에 가서 보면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자꾸만 하나님은 그것을 막으십니다. 분명히 이 바울에게 하나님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자신의 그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도록 분명히 그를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시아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막으십니다. 못하게 하시죠. 근데 이 모습을 보고 우리가 그가 범죄하였기 때문에 그가 가서 복음을 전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욥에게 주어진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미 욥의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욥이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다시 그를 회복시키시고 욥이 견디었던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영광을 받으시는지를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때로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욥에게 주어진 고난은 하나님이 주신 거야. 아니요. 죄송합니다. 엄밀히 보면 욥에게 주어진 고난을 하나님은 그냥 허용하십니다. 그러나 그 허용된 것을 통해서 욥에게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욥에게 주어진 고난을 허용하심을 통해서 욥이 신실하고 온전한 자였던 그가 어떻게 그 모든 일들을 헤쳐나가는지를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귀한 지혜와 우리에게 주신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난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빌닷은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욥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너가 악인이니까 빛에서 꺼지게 되고 어두워질 것이다. 날마다 너는 피곤해지고 깨 스스로 넘어질 것이며 덫에 치이고 올무에 얽미며.
함정에 빠지고 놀랍고 무서운 일들이 너에게 계속 벌어질 것이고 너는 쇠화하여지고 재앙이 기다리며 너에게 주어진 피부에는 질병이 생겨 고통을 당할 것이며 사망의 장자가 너에게 주어짐을 통해 죽음이 날마다 찾아올 것이다. 유황이 굳어지고 모든 것이 마르게 되며 너의 이름은 이제 모든 것에서 사라질 것이다. 왜냐하면 너는 죄인이니까. 그리고 그 죄인인 너에게 고난이 주어졌으니까. 결국 이 빌닷은 이 욥에 대해서 이미 판단이 끝났기 때문에 그에 대한 지칭이 완전히 바뀝니다. 오늘 말씀의 21절 말씀인데요. 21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합니다. 이제는 욥에 대한 평가가 뭐냐면 불의한 자예요. 그리고 뒷부분에 가서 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 이미 이 욥이란 사람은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는 그가 판단합니다. 너에게 주어진 고난을 통해 너는 지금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가 되었어. 너는 불의한 자가 되었고 결국 하나님께 형벌을 받는 거야 라고요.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 어떠한 여건, 어떠한 가정 속에 있는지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은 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것의 결과, 모든 것의 과정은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를 통해서 누군가를 판단하기보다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발견하고 격려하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 욥에게도 그러한 모습이 주어졌다면 얼마나 그가 견디기에 쉬웠겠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많은 성도님들과 많은 신앙에 함께 걸어가는 동역자들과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그 고난 속에 있는 자들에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옆에서 함께하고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드러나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여건과 상황과 모든 것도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모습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섣부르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판단을 우리가 함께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 욥은 우리가 뒷부분의 맨 끝에 결론적으로 바라보는 것, 결국 하나님은 그 욥을 다시 한번 세우십니다. 그리고 욥을 통해서 하나님은 회복시키시고요. 결국 욥을 통해서 의로운 자는 이러한 것을 견딜 수 있는 자다. 결국 욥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듯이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도록 우리도 그러한 모습을 바라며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많은 판단의 자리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겁니다. 어떤 사람을 바라볼 때 때로는 신앙인뿐만 아니라 신앙인이 아닌 신앙을 갖지 않은 사람을 바라볼 때도 있고요. 그러나 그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섣부르게 그것을 판단하고 너는 죄인이니까 이런 거야 라는 것을 마음으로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일하시는 과정 가운데 있구나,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겠구나라는 그 소망을 날마다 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발견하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뜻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모든 것을 바라봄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그 모습이 우리에게 주어져야지 나도 다른 사람이 나를 보았을 때 섣부르게 판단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날마다 오늘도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